네.
플러스여서 이게 마이너스 끌고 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황산도 마이너스니까 반대로 플러스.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칼륨도 마이너스, 아니, 칼륨도 플러스니까 마이너스로.
아, 그렇군요. 근데 칼륨 같은 경우는 무색이니까 티가 안 나겠네요?
네.
아, 구리는 푸른색이니까 이게 마이너스로 이동하는 게 티가 나는 거군요.
네.
음, 그렇군요, 그렇군요. 아, 선생님, 그러면 이거 몇 간지.
다음은 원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원자는 원자핵과 전자를 이루어졌다 맞고, 원, 아까 개념정리 앞에서 다 했으니까 그냥 빠르게 넘어갈게요. 전자는, 전자는 원자핵 주위를 돌고 있다 맞고, 원자핵은 양성자와 중성자를 이루어져 있다 맞고, 그리고 원자의 종류에 따라 양성자 수가 다르다 얘도 맞고, 원자는 양성자 수와 중성자 수가 같아서 전기적으로 중성이다가 아니라 얘 전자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틀렸고 오 번.
아, 와, 선생님 진짜 거침이 없으시네요. 멋지다.
오, 근데 이번, 이번 문제가 되게 쉬웠어요. 이게.
오.
그 오투 그것보다는 훨씬 쉬웠어요.